들어와.
별거 없구만.
종족 선택하고.
랜, 랜덤해.
색깔 랜덤으로 바꾸라고. 그래, 게임 시작하지.
근데 좀 이거, 개- 이거 개그다, 약간.
이게 이게 진짜 재밌다니까 이런 게.
어.
머리 좋다. 진짜 머리 좋다, 이거. 엘리 당하면 진다 그랬지?
<laughs> 잘 가요.
<laughs> 안녕. 아, 이건 또,
가라. 더 울어라.
아! 와, 타이밍 그지같이 해놨다.
정말 귀신 같은 타이밍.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나, 나 죽겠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안녕.
아니, 할 수 있어.
안녕.
사, 삼, 이, 일, 변경.
아, 살려줘.
어, 난 살았다.
아, 나 죽었다.
와!
야, 이거, 저글링
야, 이거. 아까랑 똑같은 구도인데? 어, 야.
진호, 진호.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야, 스팀팩, 스팀팩.
끝내, 끝내, 끝내.
빨리.
안 돼.
빠라바빠바.
어?
그렇지, 이거지.
야!
기능이 아웃?
살려줘, 씨발.
가나요? 가나요?
왜 나한테만 그래, 씨발 놈들아.
어. <laughs>
어? 내 거다!
아! 아!
야! 이겼지롱. <laughs> 어, 씨발.
아, 씨발.
와, 이걸?
아니, 이거.
오버로드 때린 것 때문에?
아, 오버로드 삼 초 때린 게 컸다.
이게 나야.
데폴트 값이 값이 됐어.
그치, 지금 대부분 다 그렇더만.
어.
원시험 보는데?
당연하지. 전에 얘기하지 않았냐?
먼저
시험이라고만 했지 뭐라고 알려준 적은 없어.
어? 아, 기억이 너 있을 땐 얘기했어. 네가 안 들어서 그렇지. 동민이 만날 때. 어, <laughs> 체력 확인 안 했다.
하하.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미친놈아, 그만해.
편하게
잘 가라.
야, 지성이 진짜 개독박 떴다.
만들어주지.
아, 안 돼.
뭐야?
안 돼.
편하게 만들어주지.
<laughs> 잠깐만, 이거.
편하게 만들어주지.
아, 미친놈아, 왜 두 마리가 와? <laughs> 아니, 하나 막았더니만 하나 더 오네?
오, 야, 이거 되냐? 이거 되냐? 음, 될 리가 없지.
편하게 만들어주지.
끝났어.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내가 일 라운드에 그, 딜계산 잘못해서 자살했고, 어허.
사살했다고? 진호는 나한테 꼬라박다가 뒤지고?
그니까, 어.
<laughs>
너한테 꼬라박다가 그 빈집 털려서 죽었고.
와, 레기노네.
근데 의사들은, 의사는 구라할 수 있어. 아, 이거 프로틱 그냥 거저준다. 아, 잘 가져. 와, 잘 되는데? 야!
죽여주마. 편안하게 해주마.
진호야, 미안해! 진호야, 미안해!
잠깐만.
그래서, 응, 죽어!
아! 개씨발.
내가 널 노렸다.
가방 그거 할 게 아닌데? 어, 뭐야, 이겼다, 가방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끝났어.
아니야, 저거 육십 분 내로 안 터져. 터지나?
응? 근데 그거 분명히 없.
아니야, 야, 이거 시간이 더 빨리 갈 것 같은데? 시간 더 빨리 갈 것 같은데?
아니지, 얘가 유닛으로 터트리면 되잖아.
아니지, 뛰면 되잖아.
아!
이러면 스컬이 이겼네.
아니, probe 있는데 뭐해?
스컬이 이겼어, 스컬이 이겼어.
Probe 있잖아.
어, 잠깐만, 야, 잠깐만.
포토 만, 포토 만들면 되잖아.
아니야, 가방에 이겼어.
아니야, 이게 다, 다, 다는 게 더 빨라, 다는, 다는 게 더 빨라, 다는 게 더 빨라.
날 죽여라! 개새끼야, 나 죽음을 생각했다.
어, 시간, 야, 시간 애매한데?
이거 진짜 애매한데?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더 빨라졌어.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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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다.
<laughs>
와. 야, 내 거 배럭 어땠어, 진호?
어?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레전드 찍었다.
고고고.
네, 마음껏 부수렴. 아, 까비. 어, 뭐야? 막아, 막아, 막아. 아, 막으면
저그는 이제 천의 요새가 되었다.
흐뭇하다, 다음 타자. 내, 내, 내 이 정성을 받아주면 좋겠어.
<laughs>
개 씨발년.
아, 뭐야, 이거.
<laughs> 내 선물이야.
아, 씨.
내 선물을 받아줬으면 좋겠어.
살려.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림없는 소리.
아, 죽었어.
<laughs> 내 선물이 어때?
아.
아!
진성아, 잘가.
응, 십 초 안에 죽어도 볼게.
어, 미친!
어, 미친, 잠깐만! 야! 야, 이 씨발.
언제 백도 있냐? 미친놈아? <laughs>
<laughs> 야, 안 돼!
와, 언제 백도 그랬어?
뭘, 씨발.
<laughs> 와,
백도에.
아이, 걔 어메이징 됐잖아.
아.
<laughs> 지성아, 저글링에 눈이 팔려가지고 말이야.
백도 짭칠이네.
아니, 내가 스컬을 때리러 가는데 스컬이 막 잘가 이러고 있어가지고.
지성이 무빙이 쌉지였어.
<laughs> 에이, 좋네요.
아.
자, 스타 오늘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정말 재밌었고요. 오늘 스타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Adiós.